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사람이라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뭔가 다른 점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주일날 교회 가는 것이 다른 점입니까? 아니면 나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보다 조금 착하게 살려고 하는 것이 다른 점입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결정적인 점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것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디모데전서는 바울을 대신하여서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고 있던 디모데에게 바울이 전하는, 전하는 목회적인 권면을 담은 편지입니다. 믿음 안에서 참 아들 같았던 디모데를 향하여서 당장 달려가서 디모데를 도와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바울이 편지를 씀으로 통해서 디모데를 돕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이후의 단락은 이 편지의 결론 부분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결론 부분이니까 뭔가 바울이 핵심적이고 뭔가 가슴에 새겨야 할 중요한 것을 말씀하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가슴에 새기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헬라어 단어 중에 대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대. 이 대라는 말은 참, 참으로 많이 쓰이는 단어인데요. 흔히 통상적으로는 뭐 그러나 이렇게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특이하게 오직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네요. 네, 그렇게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오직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통상적인 번역을 따라서 그러나라고 번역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더 문맥에 어울려 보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그 앞단락에서 육 장 삼 절부터 삼 절에서 십 절까지에서 거짓된 교훈, 다른 교훈을 따르는 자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의 논지는 이렇습니다. 앞서서 거짓된 교훈에 대해서 그것을 따르는 사람들을 설명하고 난 다음에 그러나 그러나 디모데야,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야 라고 부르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칭호가 조금 멋지게 들립니까? 구약 성경을 보니까 이 칭호는 아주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붙여진 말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모세나 사무엘, 다윗, 엘리야, 엘리사 등에게 이런 멋진 칭호가 붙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멋진 칭호를 붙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이어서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야, 하나님의 사람아, 하나님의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사람은 피하고 따르며 싸우며 취하는 사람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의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은 피하고 따르며 싸우며 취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람은 피하는 사람입니다. 십일 절 상반절에 보니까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이것들이 무엇이겠습니까? 이것들은 바로 앞에 나오는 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내용을 의미하는데요. 삼 절에서 십 절에서의 핵심 요절은 삼 절입니다. 우리 삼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따르지 아니하면. 십일 절에서 말하는 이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는 배치되는, 상반되는 다른 교훈에 관한 것들을 지칭합니다. 그리고 이 다른 교훈을 따르는 사람들의 특징을 삼 절 이후의 구절들에서부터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교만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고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가득하고 부패한 마음을 가졌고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고 돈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인 성경과 반대되는 이런 다른 교훈을 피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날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 다른 교훈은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이 비성경적인 가르침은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율법주의. 오늘날에도 현대판 율법주의가 있습니다. 성경과 반대되는 가르침입니다. 기복신앙, 무교회주의. 이 무교회주의라는 것은 교회를 나가지 않고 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성경의 가르침과 반대되는 세상적인 세속적인 교훈들, 이단적인 가르침들, 이런 것들이 오늘날 관점에서 보면은 다른 교훈, 성경과 반대되는 교훈들입니다. 그리고 오늘날은 특히 무엇보다 미디어, 미디어라는 것은 뭐 티비나 영화 등의 매체를 의미하는 것이지요. 미디어를 통한 비성경적인 가르침이 참으로 넘쳐나고 있는 세상입니다. 저는 가끔씩 요즘에 유행하는 뭐 티비나 영화를 찾아볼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알아야 세상 문화를 또 이해할 수 있고 대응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올해 사월쯤에 제이티비, 제이티비씨에서 유행했던 드라마가 하나 있었는데 혹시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티비 안 보시는 것 같네요. 예. 어, 이런 제목의 드라마였습니다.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라는 드라마였습니다. 저는 예쁜 누나를 좋아합니다. 특히 이 누나가 밥을 잘 사준다 그러니까 더욱더 좋아할 수밖에 없지요. 제목도 참 멋집니다. 그리고 어딜 가나 어른들도 아이들도 막 이 드라마가 재밌다고 하도 많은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가 한 편밖에 보지 않았기 때문에 전체 스토리는 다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 이 드라마의 주 내용은 어, 연하 남자와 연상 여자의 그런 둘이, 두 사람의 사랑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렇습니까? 여러분은 뭐 티비 안 보시니까요, 그죠? 그런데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재밌다라는 생각보다는 참 걱정스러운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왜 그러냐 보니까 이 커플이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그 한편의 드라마 가운데서 성관계를 간, 그 가지는 장면이 너무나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 드라마는 십오 세 이상 관람 가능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성관계 장면을 직접적으로 묘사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남녀가 성관계를 하는 장면이 나오면 화면을 옆으로 돌리고, 그리고 반드시 아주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배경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만약 학생들이 이런 장면들을 계속 본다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어떤 생각이 점점 들겠습니까? 아, 혼전 성관계가 그렇게 나쁜 게 아니구나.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뭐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이것 외에도 미디어에는 비성경적인 가르침이 참으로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때로는 아무리 재밌어도 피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지금 디모데에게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아, 다른 교훈들을 피하라. 여러분, 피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람은 성경과 반대되는 다른 교훈들을 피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다른 교훈들을 피할 뿐만 아니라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는 사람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따르다라는 것은 소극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아주 적극적이고 능동적이고 강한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따르다는 의미는 무엇을 붙잡기 위해서 뒤쫓다, 무엇을 찾기 위해서 서둘러 따라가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때로는 이 단어가 경주에서 상을 얻기 위해서 전력 질주하는데, 묘사하는데 사용되기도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 아주 강하고 능동적이고 힘찬 그런 뜻이 들어가 있는 단어지요. 의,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 덕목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덕목들입니다. 우리는 이것들을 전력 질주하며 따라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일부 기독교인들 가운데 신앙생활에 대해서 이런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말씀의 소극적인 측면, 그러니까 말씀을 읽다가 무언가, 무언가를 하지 말라, 그런 말씀에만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지만 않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중요한 계명이 뭐가 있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십 계명이 있지요. 십 계명 중에 여덟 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오해하는 사람은 이 구절을 이렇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그래, 도둑질 안 하면 되지. 그리고 도둑질은 하지 않은 채 옆에 사람이 가난하고 배고프고 힘들어하는 것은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 배는 마음껏 채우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잘못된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둑질하지 말라고 하셨을 때는 두 가지 측면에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 소극적인 측면에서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두 번째로 적극적인 측면이 있는데 이 뜻은 모든 사람이 각각 자기의 소유를 가지고 보존하도록 충실히 애써 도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명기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는 것을 보거든 네 형제가 내게서 멀거나 또는 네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형제의 소나 양의 잃은 것을 보면은 당연히 뭐 훔쳐서는 안 되겠지요. 그건 도둑질입니다. 그러나 그 형제의 잃어버린 것을 알면서도 못 본 채 하는 것도 도둑질입니다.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그 형제에게 잃어버린 것을 찾아주라. 심지어 이 절에서는 그 형제의 잃어버린 것을 바로 찾아주지 못할 것 같으면 당분간 너의 집에 그것을 기르고 있다가 보관하고 있다가 찾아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이웃에 대해 지고 있는 의무를 거부할 때 우리는 그들의 재산을 횡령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의 소극적인 측면, 단지 하지 말아야 되는 것만을 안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다른 교훈을 피하는 것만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피하는 정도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오늘 본문을 봤을 때 의로운 삶, 경건한 삶, 믿음의 삶, 사랑의 삶, 인내의 삶, 온유의 삶을 적극적으로 쫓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사람은 다른 교훈을 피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삶을 적극적으로 추구하고 쫓고, 그리고 이처럼 피하고 따르는 삶은 믿음의 싸움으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믿음의 싸움을 싸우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의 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다른 교훈들을 피하고 또 하나님의 교훈을 따라 살려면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전적 신뢰와 의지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를 한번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이전 교회를 섬길 때, 그때 제가 그 섬겼던 교회는 서울의 강남 한복판에 있었습니다. 강남의 정말 중심에 있던 교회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사교육의 열풍이 정말, 정말 거세었습니다. 제가 그때 고등부 주일학교 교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아이들이 얼마나 학원을 많이 다니는지, 얼마나 그래서 바쁜지 제가 교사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에게 큐티하라고 말하기가 부담스러울 정도였습니다. 한 번은 어떤 친구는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제가 주일날 아침에 학원 보충 수업이 있어가지고 예배를 못 드리겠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친구들도 종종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시지 않으시겠지요. 그러면 그 아이들의 부모님들도 믿는 그리스도인들인데 왜 그 부모님들은 그 자녀들에게 그렇게 지나칠 정도로 혹독한 사교육을 시킬까요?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니까 다른 집 아이들은 다 시키거든요. 다른 집 아이들은 다 학원 보내고 다 하거든요. 우리 집 아이만 안 하면은 뒤처질 것 같고, 그래서 불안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불안하다, 다른 말로 하면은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을 향한 전적 신뢰와 의지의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안타깝지만 믿음의 싸움에서 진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음의 싸움을 싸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쪽 것들을 피하고 저쪽 것들을 쫓는 것은 어쩌면 이런 삶은 세상을 거스르는, 역으로 거스르는 삶입니다. 세상을 거스르니까 두려운 마음과 불안한 마음이 찾아오기 마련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고 두렵, 이렇게 두렵고 불안한 마음에 지지 말고 믿음의 싸움을 싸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싸움은 세상을 거스르면서 오는 불안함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 사이의 싸움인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믿음의 싸움이 선한 싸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통 싸움은 부정적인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이 믿음의 싸움은 선한 싸움이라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싸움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싸움이요, 그래서 우리가 싸워야 하는 싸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람은 영생을 취하는 사람입니다. 영생을 취하다, 이렇게 취하다 이렇게 표현하니까 왠지 이것이 먼 미래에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런 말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은 하나님의 사람은 따, 피하고 따르고 싸우고 취하는 것이라 말씀드렸는데 헬라어 원문에 보면은 이 네 가지 동사가 전부 다 명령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앞의 세 가지 단어, 피하다, 따르다, 싸우다는 현재 명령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영생을 취하다고 말할 때 이 취하다는 과거 명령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미 그리스도인은 영생을 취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미래에 있을 만한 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일어난 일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너희는 영생을 취하였다, 영생을 가졌다. 그래서 그것을 끝까지 잘 붙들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영생을 받고 그것을 붙잡고 있기에 이 믿음의 싸움을 담대하고 당, 아주 당차게 멋지게 싸워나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싸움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싸움이고 우리에게는 이미 그 싸움의 승리의 전리품인 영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전쟁이 발발하면 군인들은 누가 이길지도 모르는 그 싸움에서, 자기가 죽을지도 모르는 그 싸움에서 목숨을 걸고 최선을 다해 전쟁에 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싸움에서 이미 승리한 것을 알고 있고 또 그 승리의 전리품인 영생을 가지고 있다면 더욱더 이 싸움을 담대하게 멋지게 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 구절을, 영생을 붙잡고 있으라는 구절을 묵상하면서 그 순간 제 마음에 참 기쁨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 얼굴에 참 백만 불짜리 미소가 이렇게 생겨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만큼은 세상을 향한 담대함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영생보다 귀중한 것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도대체 이 영생보다 값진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억만금을 주더라도 가지지 못하는 것이 영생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영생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니 당당히 싸우십시오. 멋지게 싸우십시오. 우리는 이미 영생을 받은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말하고 곧 이어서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말하였습니다. 그것은 피하고 따르며 싸우며 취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 하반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바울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야, 너가 이런 삶을 위해서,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것이다. 그리고 너는 이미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살기로 증언했다 라는 것입니다. 아니, 디모데가 언제 그런 증언을 하였을까요? 디모데가 세례받을 때 그런 증언을 하였을까요? 아니면 디모데가 혹시 목회자의 안수를 받을 때 그런 증언을 하였을까요? 오늘 바울이 말하고 있는 권면은 목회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니까 제 생각에는 바울이, 아니 디모데가 세례를 받았을 때 했던 신앙 고백을 의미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제가 혹시 여러분이 그때 했던 신앙 고백을 잊어버렸을까 봐 세례 받을 때 세례 서약 중에 세 번째 하였던 질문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례 받을 때 여러분께 드리는 질문 중에 세 번째 질문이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이것이 세례 시에 여러분이 많은 교인들 앞에서 받았던 질문이고 여러분은 분명 이 질문에 예라고 답했습니다. 여러분이 아니라고 부인해도 늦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다 지켜봤고 들었습니다. 이미 많은 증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증언한 대로, 고백한 대로 살아야 합니다. 지금 바울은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야, 너가 이미 증언을 하였다. 그 증언대로 살아라. 그리고 바울은 마지막으로 십사 절을 덧붙이는데 십사 절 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피하고 따르고 싸우고 취하는 삶을 살되 언제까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지키라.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지키라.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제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왠지 이 말씀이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러지가 않습니까? 혹시 어떤 분에게는 이 명령이 가혹하게 느껴지지가 않습니까?
그런데 이미 우리 예수님이 이 길을 가셨고 본을 보이셨고, 그리고 이 싸움은, 이 믿음의 싸움은 이미 승리한 싸움이고 승리의 전리품인 영생이 우리에게 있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또한 만왕의 왕이시여 만유의 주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물을 다스리시고 계신다면, 그것이 맞는 말이라면 해볼 만한 싸움이지 않겠습니까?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세례받을 때 분명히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많은 증인 앞에서 서약하였습니다. 서약한 대로, 고백한 대로 살아갑시다. 그리고 그 고백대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멋지게 살아가다가 주님이 부르시는 그때가 되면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이런 멋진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인생의 말미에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